한 새벽 세 시까지 네 시까지 했었어요. 열한 시 끝나면 지네끼리 가, 내려, 내려가. 뭐 어디 가냐 그러면 애들이 여기로 가요. 하다가 저기 하면 저 좌우측에 이십사 시간 그 스터디 카페가 있어. 거기 가서 공부하고 자빠졌어. 그래 서너 시에 끝난대. 너네들 몇 시 끝나냐 하면 세 시, 네 시 끝나고, 그럼 여기 일곱 시 반인가 와야 되는데 그랬더니 일곱 시 반에 와가지고 문제 풀고 얘는 그렇게 생활했다. 진모 시즌에. 그래서 얘가 왔으니 얘는 십일월에 들어왔으니 그 문화를 모르지. 칠월부터 훈련이 된 상태에서 십이월을 맞은 애랑 얘는 그냥 딸랑딸랑 들어가지고 이랬으니 아, 아작이 난 거지. 지, 지 마음은 알아요. 이 마음. 이 마음이 무슨 말인지 여러분도 한번 십이월에 한번 진모 시즌에 들어와 보면 알게 된다. 아, 이게 무슨 말인지. 진짜 어마어마한 벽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넘을 수 없는 넘사벽이라고 하죠. 걔네들이 엄청 많다는 걸 알 수 있다. 근데 이 당시 얘가 그랬던 거였죠. 근데 나는 애가 더 바람직한 수험생으로 나는 생-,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이유가, 근데 꾸준히 얘가 그 딴짓거리 안 하고 하는 때에서는 애만한 애가 별로 없었어요. 또. 어? 근데 봐봐, 애 속도가 느렸다는 걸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이 페이지 봐보세요. 근데 얘를 잘 생각해보세요. 이 페이지를 보면은 얘 해독수가 나오죠. 요약 강의만 듣고 경제학 공-, 헌법 한번 봐보세요. 헌법, 헌법에 뭐라고 써놨는지. 요약 강의만 듣고 경제학 공부하라고 손을 놨습니다. 황스파에 들어와서 헌법선 육십팔 일 항이겠지. 일 항과 이 항을 차이도 몰랐을 정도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진모 데스캠에 참여했으나 늘 뒤에서 십 등 언저리, 뒤에서, 앞에서가 아니라 뒤에서 십 등 언저리에서, 아까 이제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두 시간 공부해도 이게 뒤에서 십 등 안에 드는 거예요. 뒤에서, 앞에서 십 등이 아니라. 어? 하루에 뭐 열 몇 시간 해도 안 되겠죠. 대체적으로 헌법, 합격자 헌법 스타일을 수강했습니다. 스스로 모자한테 점수가 안 올라왔습니다. 진모 십 회독 하니까 이천십팔 년 삼월에 서울 칠 급에서 오십오 점. 진모 이십 회독 하니까 국가직 칠 급에서 팔십 점. 사십 회독 하니까 구십 점대로 이제 올라가서. 이게 사십 회독 하고 간 거예요. 그 사이에. 속도가 느린 애가. 그게 지식형 시험에서는 그래서 이게 속도가 느리잖아요. 응? 속도가 느리면 점수가 안 나오게 돼 있어요. 지식형 시험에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책을 바꾸지 말아야 돼요. 지식형 시험은 그래서 책을 바꾸지 말라는 게 그런. 근데 그러니까 첫 번째 책이 너무 얇으면 안 돼요. 물론 이제 쉬운 과목은 괜찮아요. 예를 들면 요새 같이 국사다 그러면 그냥 기출문제 한 천오백 개나 이십 점 사이면 계속 그것만 달다 하고 요약서 하나 암기하면 돼요. 요새 시험 정도면 양을 넓힐, 넓힐 필요가 없다고. 한국사가 요새 난이도를 기준하면. 근데 이제 지금 전국 과목들은 어려워지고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지금 그것들은 양을 적절하게 너무 적으면 안 돼요. 하고 그거를 계속 보고 보고. 얘가 이게 십이월에 진모였잖아요. 이천십칠 년에. 그래 이천십팔 년 삼월 올해 시험, 아니 이천십구 년 십구 년 올해 이월 달이 소시였죠. 어? 이게 아예 사십 회도 헌법 진모를 한 거예요. 십이월에 시작할 때는 뭘 알았겠어? 아까 얘기했지만 육십팔 일 항 헌법소원도 모르고 이 항 헌법소원도 몰랐던 무식한 애였다고 사실. 그래서 양을 적절한 걸 선택해서, 어? 같은 책을 봐야 속도가 늘어나는 거예요. 속도 자체가 느린, 뭐야, 느린 애들은 특히. 속도가 느린 애일수록. 솔직히 속도가 빠르면, 어? 무슨 짓거리도 상관없어요. 어? 속도가 이게 빠르잖아요. 그러면 저 책도 더 사도 상관없어요. 나는 솔직히 정치학 이런 거는 책이 한 서른 권 정도 있어, 기본서가. 나는 진짜 경제학은 열 권, 기본서가 진짜 기본서로 공부했어. 책이 엄청나게 속도가 빠르니까. 책이 빠르니까 속도가 빠르면 무슨 짓거리 못 하겠어요. 그렇죠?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해서 훈련의 결과를 어렸을 때부터. 뭐 초등학교부터 시작해서 중학교부터 시작해서 과정에서 책 읽는 습관이나 이런 걸 통해서, 예? 형성이 돼서 고시 이제 준비를 하니까 그때는 결론이 난 상태지 사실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거지. 읽을 수 있나? 못 읽지. 그렇죠? 속도가 빠르면 뭐 책을 뭐 여러 군데 선택하든 뭐 하든 간에 사실은 별 상관이 없는데 속도가 느린 사람들 있잖아요. 이게 예? 예? 책을 많이 선택하면 안 돼요. 응? 근데 책이 이제 제일 처음에 너무 얇잖아요. 근데 이제 제일 처음에는 너무 얇으면 책을 한 더 사게 돼 있다고. 그게 더 안 좋다. 그죠? 차라리 적절한 분량을 선택을 해서 하는 게 좋은 거예요. 응?